안녕하십니까. 이 수목원에 족구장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. 지금 이렇게 해서는 엔드라인 요소 이렇게 요만큼 1.5m만, 이거 배수로까지 1.5m만 돼서는 족구장이 전혀 쓸 수가 없어 가지고 한 면이라도 쓸 수 있게끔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, 가운데 여기를 인조잔디를 깔아 갖고 가운데 펜스가 없어야 됩니다. 가운데 펜스 없고 인조잔디를 이렇게 토목 작업하고 여기까지 연결시켜 가지고 가운데 한 면을 이렇게 길쭉하게 하나 하면은 한 면만, 요 가운데 한 면만 쓸 수 있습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요 배수로 있는 방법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이, 요 끝에서 요쪽 폭은 이쪽 도로 쪽은 2m, 요 최대한 요 끝에 경계석 근처까지 가서 마감을 해서 펜스를 쳐주시고 이쪽으로 인조잔디를 덮어 주셔야 돼요. 요 배수로도 위에 인조잔디를 덮어야 되겠고, 요 가운데는 펜스가 없이 그냥 해주면 대회 뭐 한 면짜리 대회는 할 수 있을 것 같고, 아니면 뭐 정모라도. 그리고 이쪽 끝으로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쪽은 3m입니다. 3m를 더 넓혀야 돼요. 이쪽으로는 이제 제일 끝에, 여기도 최대한 끝에까지 나가주면 한 3m 되더라고요. 석축 안에서 한 1m 띄우고 요쯤에서 이제 공구리 좀 더 쳐가지고 이쪽으로 나오게끔 만들어 가지고 요 끝에서 한 1m 남겨놓고 뒤에 그 지주대 뒤에 받치는 힘 받치는 데가 이렇게 디귿자로 나와야 되니까. 그리고 펜스 높이는 요쪽은 저 높이가 한 7m 돼야 됩니다. 요쪽도 7m 돼야 되고, 저렇게 낮게 해가지고 한 4m, 3m 짜리로 이렇게 하면 공 다 넘어갑니다. 높이를 한 7m 정도짜리를 펜스를 뚫려 두시되 이 양쪽으로는 최대한 석축하고 가까이 해가지고 넓혀 주셔야 됩니다. 공구리를 좀 더 쳐가지고, 예, 그래야 활용이 가능합니다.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넓혀주는 방안은 해주시면은 뭐 몇 면 더 쓸 수가 있고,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는 너무 좁아갖고 아무것도 못 씁니다.